오늘 X7 출고입니다. 어, 특별히 유튜브 통해서 구매해주신 고객님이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정성을 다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X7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차량은 X7 사십아이 M 스포츠 화이트의 타르투포 시트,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이고요. 어, 특별히 조금 다른 점이 있다 그러면 지금 크롬을 다 죽인 상태예요. 그래서 크롬을 다 죽여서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kidney grille도 이렇게 유광으로 wrapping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모든 부분이 크롬을 다 죽인 상태여서 깔끔하게 작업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roof rack도 크롬이 죽어져 있고요. 더해서 여기 아래에 범퍼 부분, 배기 팁도 크롬이 완전히 삭제가 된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띠에도 원래는 크롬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뒤에 리어에도 크롬을 다 죽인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더해서 엘엑스 썬팅까지 하셨거든요. 그래서 진짜 엑스 세븐에 정말 잘 어울려요. 그냥 일반 프나세보다도 조금 더 진한 썬팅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엑스 세븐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엘엑스 썬팅이 들어가서 내부가 전면이 이십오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보이지 않고요. 더해서 측면 같은 경우에는 아예 내부가 거의 보이지 않아요. 정말 고급지게 필름이 이쁘게 들어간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뒤에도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보시면 이렇게 내부도 타르투포 색깔로 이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에는 물론 유리막이나 여러가지 좀 세차 같은 것도 다 해놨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티끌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거 한번 정리하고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크고 우람하죠? <laughs> 엘엑스 썬팅이 돼 있어서 되게 쨍하죠?
네.
어, 그럼요.
들어가도 돼요?
대표님 차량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야,
이게 아마 이 열 승차감이 진짜 좋을 거예요. X seven 앞에는 카메라 레이더 센서가 있어서 노면을 읽어요. 그래서 에어서스라는 기능이 바로바로 반응하는 느낌도 있어서 자녀분들이 멀미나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얼굴 기억해놔. 나도 노면에 이거 사봐야지. 너 저거 사고 싶다며.
사주시는 거예요?
서울 가면 돼야지.
아, 저 대학교 서울 가면.
<laughs>
선배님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연락드릴게요. 어, 걸린 거예요. <laughs> 걸린 거예요, 시동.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사업 번창하세요.
네. 출고를 마쳤습니다. 아, 오늘도 너무 감사한 하루고요. 대표님이 정말 믿어주시고 해주셔서 진심을 다했더니 어, 너무 감사하게도 그 진심을 알아주셔가지고 어, 좀 재밌게 즐겁게 출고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